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8단원 단원 마무리 10번부터 맨 끝에 14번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어느 지역에 9월 한 달 동안의 일교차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입니다. 자, 9월 어느 한 날을 임의로 선택할 때 조사한 지역에서 그날의 일교차가 12도씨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자, 12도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9월 한 달 전체 날짜는 30일이죠. 그 중에 12도 이상인 게 몇 개 있어? 11일 있죠? 그러니까 임의로 하나 뽑았을 때 12도 이상일 확률은 30분의 11이 됩니다. 굉장히 단순한 문제였죠? 자, 다음 11번. 자, 미니가 아침 운동을 할 경우 아침 운동을 할 확률이 25%일 때 이틀 중 하루만 아침 운동을 할 확률을 구하래. 자, 아침 운동을 할 확률 25%. 그러면 분수로 얘기하면 4분의 1이죠? 그러니까 운동을 할 확률이 4분의 1이야. 그러면 운동을 안 할 확률은 얼마입니까? 4분의 3 되는 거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틀 중에 하루만 운동한다는 건 첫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은 운동을 안 해야 돼. 그래서 첫날 운동할 확률 곱하기 두 번째 날 운동 안 할 확률 하면 얼마야? 16분의 3입니다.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첫날 운동을 안 하고 그리고 두 번째 날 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첫날 안 하고 두 번째 날 할 확률은 또 이렇게 계산이 돼. 그럼 또 이게 16분의 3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와 이 경우, 이럴 확률과 이럴 확률을 이번엔 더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틀 중 하루만 운동할 확률은 두 개를 더하면 16분의 6, 약분하면 8분의 3이 나옵니다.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각각을 계산할 때는 곱하기를 해. 그런데 마지막에 얘 또는 이거니까 첫날 하고 두 번째 날 안 하거나 또는 첫날 안 하고 두 번째 날 하거나. 그래서 얘네 둘 관계는 또 또는 관계야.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8분의 3. 다음 12번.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처음에 나온 눈이 X, 나중에는 나온 눈이 Y라고 할 때 X 플러스 2Y는 7일 확률을 구하시오. 오, 이 문제 보고 되게 당황하는 학생들 많이 봤어.
이게 확률에서 왜 갑자기 무슨 뭐 직선 얘기가 나옵니까? 갑자기 왜 1차 함수가 나옵니까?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자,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만족하는 x, y를 수작업으로 찾으면 돼. 일단. 그러면 찾아봅시다. 이게 만족하는 x, y 찾을 때 이럴 때는 y 앞에 숫자 붙으면 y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Y가 1일 때 y가 1 넣어봐. Y가 1이면 x가 얼마여야 돼? 5가 되면 되죠? 요번에 y가 2면 2는 4니까 x는 3이 되면 돼. 그 다음 y가 3을 넣어봐. Y가 3이면 x는 1이 되면 돼. Y가 그럼 4를 넣어봐. 그럼 4를 넣으면 x가 마이너스 1 돼야 되는데 주사위에 마이너스 값이 있습니까? 이제 없습니다. 아, x, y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야 돼. 이렇게 세 가지 x, 5, y, 1 나오면 만족하고 3, 2 나오면 만족하고 1, 3 나오면 만족해. 그러면 주사위를 두 번 던지면 전체 몇 가지가 있습니까? 전체 36가지 되는 거 알겠습니까? 그 36가지 중에 얘를 만족하는 건 이 세 가지밖에 없어. 그래서 이 문제는 36분의 이걸 만족하는 세 가지만 있다. 그래서 12분의 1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학교 시험 문제 나오면 이런 게 이게 좀 달라질 수 있죠. 그럼 만족하는 걸 수작업으로 다 찾으면 돼. 많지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36분의 얼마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걸 만족할 확률 12분의 1입니다. 자, 12분의 1. 자, 다음 풀어보겠습니다. 13번. 진현이와 진이는 각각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같으면 다시 던지고, 나온 눈의 수가 다르면 수가 작은 사람이 이긴다고 한다. 주사위 던지기를 하여 세 번째 승부가 결정될 확률, 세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 승부가 결정된다는 얘기는 첫 번째는 비겨야 되고, 두 번째도 비겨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눈이 비기면 안 되고 눈이 다르게 나오는 거. 그런 걸 따져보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게 여기서 그러니까 주사위 던졌을 때, 주사위를 두 개를 던졌을 때 같은 눈이 나올 확률을 일단 계산해야 돼. 여러분 주사위 두 개 던지면 모두 36가지죠. 그 중에 눈이 같을 확률. 그럼 같은 거 몇 가지가 있어? 1, 1, 2, 2, 3, 3, 4, 4, 5, 5, 6, 6. 6가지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을 확률을 구하면 전체 6가지, 36가지 중에 6가지가 같아. 그래서 주사위 두 개 던졌는데 두 눈이 같을 확률은 6분의 1입니다.
그럼 두 눈이 같은 확률이 6분의 1이야. 그럼 두 눈이 다르게 나올 확률은? 그럼 이거 1 빼기 6분의 1. 전체에서 같게 나올 확률을 빼주면 6분의 5가 다르게 나올 확률입니다. 6분의 5가. 다시 주사위 두 개 던졌는데 두 눈이 같을 확률 6분의 1. 두 눈이 다를 확률 6분의 5입니다. 자, 이제 문제 풀면 되는데 뭐 다 된 것 같아. 자, 이거 세 번째 결정이 나려면 첫 번째는 비겨야 돼. 그래서 같아. 첫 번째 비교, 첫 번째 두 눈이 같아야 돼. 두 눈이 같은 확률은 6분의 1이야. 그쵸? 그럼 근데 두 번째도 또 같은 눈이 나와야 돼. 두 번째도 같은 눈이 나와야 돼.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눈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첫 번째 같은 눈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도 같은 눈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눈이 나와야 된다. 그 6을 세 번 곱하면 36에다가 6 곱하면 216일걸요. 216분의 분자는 5밖에 안 되네. 이거 굉장히 적은 확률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승부가 결정될 확률은 216분의 5다. 이렇게 나옵니다. 차근차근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사위 두 개 던졌는데 같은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1 정도는 이제 이런 문제 통해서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 못해도 상관은 없어. 36가지 중에 6가지가 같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해낼 수 있어도 되긴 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 같죠? 자, 서연이는 다음과 같이 각각 3등분, 4등분, 6등분한 세 원판 ABCD를 만들고 각 원판의 바늘을 20번씩 돌려서 바늘을 이렇게 던지는 거 알죠? <laughs> 그래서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모두 기록하였습니다. 서연이는 깜빡 잊고 근데 어느 기록지에 어느 원판에 바늘을 돌린 결과를 적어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각각의 기록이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큰 원판을 고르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laughs> 그림 보고 다시 설명할게요. 자, 이 원판을 돌려서 화살표는 정해져 있어. 그래서 삥 돌려서 나온 숫자 이렇게 기록을 다 했어. 근데 지금 뭐 A가 기록 1, B가 기록 2, C가 기록 3이 아니야. 뭐가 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20번 돌렸을 때 기록지가 뭐고, 이거 20번 돌렸을 때 기록지가 뭐고, 이거 20번 돌렸을 때 기록지가 뭔지 기록을 안 해놔서 까먹었어. 그럼 전혀 모를까? 근데 가만히 봤더니 이게 면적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아, 이게 면적이 확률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그러면 이 기록지를 좀 정리해야 돼. 기록지 1은 1, 2 몇 번 나오고 2가 몇 번 나오고 3이 몇 번 나왔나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리를 해봤더니 기록지 1은 1번이 6번, 2번이 12번 압도적으로 많아. 3번이 2번 이렇게 나오고 기록지 2는 7, 6, 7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 기록지 3은 4, 11, 5. 2번이 많은데 이거 더하니까 좀 이거하고 얼추 비슷해. 그럼 일단 뭐가 뭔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딱 보고 이거부터 알겠어. 기록지 2, 기록지 7, 6, 7 거의 비슷하죠. 그럼 뭐겠어? 세 개의 면적이 거의 비슷한 거. 지금 세 개의 면적이 거의 비슷한 건 얘입니다. 얘. 얘는 지금 2가 면적이 압도적으로 많아. 그래서 이게 세 개의 면적이 비슷하니까 기록지 2가 나는 얘가 A인 거 거의 확실할 것 같습니다. 그쵸? 왜냐면 세 개 비슷한 게 전혀 없거든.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얘는 기록지 2가 반 정도 되고 1, 3이 비슷하게 나와. 기록지 2가 반 정도 되는데 1, 3이 비슷해야 돼. 기록지 3이 B 같아요. 2번이 반 정도 나오고 또 1, 3번이 좀 비슷하게 나와야 돼. 그래서 얘가 B 같네. 그러면 이거 기록지 1이 C 맞나? 자, C 보면 2가 6개 중에 반이야. 2가 반이 나오고 그 다음 1이 3분의 1이 나오고 3이 제일 조금 나와야 돼. 3이 제일 조금 나오고 2가 얼추 뭐 반보다 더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1이 요 정도 나오고. 확실치는 않아 이거 지금. 그렇지만 상황 이게 여러 정황상 3이 확실히 제일 적어. 그래서 얘가 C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록지 1이 C, 2가 A, 3이 B, C, A, B 순서대로 C, A, B 순서대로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 없죠? 다 풀었네요. <laughs> 다 풀고 봤더니 이게 단원 마무리 다 풀었는데 우리 오늘 8단원 단원 마무리 다 풀었습니다. 그러고 봤더니 2학년 교과서를 다 풀었네. 여러분 2학년 동안 한 해 동안 수학 공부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도 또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